또다시 현금 서비스와 카드론 등 은행 신혼대출 연체율이 급등을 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시중은행과 지방은행을 포함한 일반은행의 신용카드 대출금 연체율은 지난 8월 말2.9% 집계가 됐는데 이것은 2015년 8월에 3.1% 이후 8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절대적인 수치도 높은 상황이지만 그것보다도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그것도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8월 말 기준으로 일반 은행 가계 대출 연체율은 0.4%로 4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고 기업 대출 연체율은 0.5%로 3년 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건 은행 대출 연체율이 전반적으로 상승한 가운데 주택 담보 대출과 같은 가계 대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소액인 카드 대출조차 연체하는 고객이 늘어나는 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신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은행 카드 대출자는 다중 채무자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카드 빚을 제때 갚지 못한 서민이 급증을 하게 되면서 연쇄적으로 전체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상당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더군다나 무리하게 영끌로 부동산을 매수한 2, 30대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약 12만 명이 다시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매도를 진행을 해고 지금의 고금리 상황이 유지가 된다면 이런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어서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 구글, 애플, 테슬라, 오픈 AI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잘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AI와 관련이기 때문인데요. AI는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산업과도 밀접하게 관련을 짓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 모두 관련되어 있는 국내 주식 종목인 솔브레인 홀딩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1월 17일 1차 69.25% 수익. 2월 19일 2차 33.44% 수익. 4월 23일 3차 88.7% 수익 5월 23일 4차 45.63% 수익 무려 4차에 걸쳐 올 1월부터 5개월 동안 237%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한 종목으로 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식이 무슨 사골도 아니고 재땅 산땅, 사탕 이렇게까지 울고먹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많은 종목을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잘하는 종목 몇 개만 있어도 사이클만 정확하게 짚으면 충분히 수익을 낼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잠깐 보시 제 개인 계좌 잔고인데요 저는 3차에서 전량매도 하지 않고 일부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아직도 흐름이 좋고 최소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수 있는 아직 오픈하지 않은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처럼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제 곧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와 관련 있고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 앞으로 상승 이슈가 많고 안전하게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010 7 9 7 7 5498번으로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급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아서 사는 건할수 있는데 매도나 손절은 자꾸 까먹어서 바로바로 바로 대응이 어려워서 그때그때 그때 사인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나 종목 한 개로는 부족하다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통방에서 대응 문자와 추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해 보시고요. 소통방 참여 방법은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놓치지 않고 모두 입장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급등 또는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나중에 수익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니까 구독은. 하시 더라도 좋아 요와 아무 댓글 이나 꼭 남겨 주 시기 부탁드리 겠 습니다. 감사 합니다.